감사합니다. 소일 신혜홍 수석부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참석하지 못하셨지만 정감민 국회의원님, 박맹우 국회의원님, 김종훈
카메라 보겠습니다. 카메라 보겠습니다.
신춘문예 단편소설 부문에서 당선되었기에 이 상패와 부상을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십 공동 세한도 김수환 귀하께서는 경상일보가 공모한 이천십팔 경상일보 신춘문예 시조부 당선 시계 최명헌 귀하께서는 경상일보가 공모한 이공일팔 경상일보 신춘문예 동시 부문에서 당선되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송현진 귀하께서는 경상일보가 공모한 이공일팔 경상일보 신춘문예 희곡 부문에서 당선되었기에 이 상패와 부상을
총 칠백구십칠 분이 응모를 하셔가지고 이천오백육십육 편의 작품들을 응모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여섯 편의 작품이 엄선되어서 시상의 기쁨을 함께 했습니다. 작년보다도 더 응모 편수가 많이 늘고 또 내용도 많이 풍부해져서 정말 깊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경상일보의, 경상일보가 주최한 이 신춘문예의 그 기품이 더 높아지고 문화적 수준도 더 향상되어져서 문화적 영향력이 전국에까지 더 크게 번져나가게 되기를 바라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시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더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문학이 감사합니다.
네.